안녕하세요. 강제 은퇴 중인 일억은퇴입니다. 십 년간 인터넷 쇼핑몰 운영하다 코로나 이후 판매 저조와 건강 악화로 강제 은퇴를 했습니다. 쇼핑몰 정리 후 남은 돈 일억, 일억으로 주식 투자를 하면서 과연 일억만으로 삼 인 가구가 직업 없이 은퇴 생활이 가능한지 강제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. 제 영상엔 주식에 관한 인사이트가 전혀 없고요. 주식 투자 노하우가 전혀 없습니다. 어제 제가 만든 메이웨더 매수법 영상 올리고 바로 그날 저녁 미국 나스닥 프리장에서 첫 승을 향해 별다른 생각 안하고 매수를 했습니다. 그 결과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요. 메이웨더 매수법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한 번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. 유튜브에 많이 보이는 무한 매수법이나 웅덩이 매수법, 분할 매수법 등등을 보면서 저도 나만의 매수법을 만들어 보자 해서 재미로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. 이름은 메이웨더 매수법입니다. 한 달 월급 정도인 초기 자금 삼백만 원으로 한 종목 매수를 해서 수익률, 수익률 십오 퍼센트 달성하고 매도를 합니다. 이게 일 승이라고 보는 거죠. 그럼 매도한 금액 전액을 다시 다른 종목에 투자를 합니다. 또 수익률 십오 퍼센트 상승하면 매도합니다. 이제 이 승이죠. 전액을 다시 다른 종목에 투자를 합니다. 이렇게 메이웨더처럼 패배 없이 오십, 오십 연승까지 온다면 총 삼십이억 정도가 됩니다. 성공하면 메이웨더 한 달 용돈 정도 벌게 되는 거죠. 저는 뇌동매매를 안하기 위해 하루에 한두 번 정도만 주식창을 열어보는데 이번 컨텐츠를 위해서 메이웨더 매수법 초기 자금인 삼백만 원을 태웠습니다. 이 삼백만 원의 이름은 일 번 메이웨더이고 패배 시 이 번 메이웨더, 또 패배 시 삼 번 메이웨더까지 내보내고 삼 번까지 패배하면 다른 매수법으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승의 제물로 선정한 종목은 다름 아닌 저의 애증의 종목 중국 빅테크 두배 레버리지 씨더블유이비입니다. 연이틀 팔십칠 퍼센트나 상승했지만 추가 상승의 여력이 있다고 보고 들어가기로 했습니다. 이유는 단 한 가지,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. 전고점에서 네토막 났을 때 제가 들어갔었는데 거기서 또 네토막 났으니까 전고점에서 산 사람들은 이십 토막 정도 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세력들이 단 하루 만에 팔십 퍼센트를 올렸다면 이건 다시 빼려고 올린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더 올리겠다는 세력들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을 했는데 어제는 너무 많이 상승한 피로감 때문인지 장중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까지 하락하다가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하락으로 장 마감했습니다. 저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의 매수를 해서 삼백만 원 투자금 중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.
일 번 메이웨더인 첫 번째 투자금이 일 라운드 시작부터 너무 많이 후드려 맞고 큰 치명상을 입었습니다. 이 라운드로 넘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첫 판부터 상대를 너무 쉽게 본 듯합니다. 너무 빠른 승부를 보기 위해 불타기를 한 게 약간 문제이긴 하지만 아직 일 라운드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메이웨더 매수법 첫 게임 얘기를 해봤습니다. 계속 일억으로 은퇴 생활이 가능할지 아니면 잔고 다 털어먹고 어딘가 일터로 끌려가는지 계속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편도 기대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